안녕하세요.
전혀 없으시고 아, 그런 것 같고.
네.
그래서 제가 그러고 기억력이 주로 안 좋아지나 아니면 성격 변화 이런 게 좀 심해지고 하나요?
두 그게 다 그런 것 같아요.
비슷하게 조금 드리는데 조금 진행했을 때 먹는 약을 하나 더 좀 추가해보고 그 다음에 조금 마저 올릴 수 있는 약을 올려보고 그래서 그 육 개월 뒤에 그 오실 수 있게 해드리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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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계속 우울감이 심한가요?
아, 그러진 않, 예, 그러진 않기는 해요.
점수가 사실 많이 심하진 않았어서.
예.
아, 그러면 좀 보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렇게, 아, 네.
네.
아, 근데 이렇게 점점 안 좋아져요, 선생님.
아, 근데 이게 뭐 이게 점점 진행하는 병이라 해가 갈수록 나빠져요.
예.
그래서 어쨌든 다음번에도 인지기능 검사 체크해보고 할 건데 하, 이게 점점 나빠지고 아마 그럴 거예요.
네네. 예. 너무 나빠지니까.
네.
아이고.
좀 그렇게 좀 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, 원장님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아, 교수님, 네.
네.
원래 점점 나빠지는 거래, 이게. 그러니까 약을 무조건 잘 챙겨 먹어야 된대. 응.
요거 반알이. 그러니까 둘 다 치매약인데 치매약 용량이 조금 늘었다고 보시면 돼요.
아, 네. 음, 네네네.
그래서 처음 드시면 약간 뭐 어지럽다고 하거나 그러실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적응이 자연스럽게 되면 괜찮으실 거예요.
네. 음, 네네. 여기도 아빠가 좋아했는데. 응? 여기도 아빠가 좋아했다고. 음. 아빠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어.
면은 익힌 거라서 오래 안 끓이셔도 됩니다.
네. 맛있어요.
맛있어요.
네.
앞에 있는 거기도 자주 다녔는데.